2패시부터 갈까?
어, 그래. 이페실하고, 너는 멜로시를 생각 중인데? 어때?
나쁘지 않지.
나 충수 줬나? 오케이. 트릭 같은 거 애들 알까봐 괜히 그런 거 신경 쓴단 말이야.
음.
Protect the bombs.
이래야 애들이 외벽을 못 가지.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OpFor has located a bomb.
아, 진짜 뭐지?
아, 딱 캐막이 날라고 하니까 그냥.
Gotta reload.
아, 여기 사람이 뚫렸어.
음.
빨리 와본 중. 응. 오케이. 핑카.
해치 빠졌고.
Kiba activated. I won't make this easy for them.
간다. 간다. 머리 조심.
어우, 야.
되더라. 교환 좋았어. 교환.
아, 도깨비가 나를 쏜 거거든? 도깨비도 살아있다.
아, 오케이. 센스 죽었어.
아, 오케이.
올린다. 화장실.
One Op 4 remaining.
잡았어. 도깨비 죽었어. 아, 내가 때문에 사프라랑 저랑 좀 smoke 쪽인 것 같은데? 아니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오케이. 이대로만 가자.
야, 저, 저 GG 푸키 쟤 조심해라.
어? 아군? 왜?
제가 뭔가를 하려고 그 자기 딴에 뭔가를 해. 근데 약간 방해? 뭐 정상적인 스트레스로 걔 거를 하려고 하면은 쏴 그냥.
왜 대체 뭔데? 뭐, 전판에 뭐 있었어?
어, 걔가 그 바로 사이트 연결된 벽을 살짝 뚫어놓고 시작부터 보고 있던 거야.
응. 음, 전판에 얘 뭐였지? 전라운드 때 얘 뭐였지?
아자미.
음, 어, 조심해야겠다. 쟤랑 좀 떨어져 있어야겠다. 자신만의 그게 있나 보지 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Device activated. Place device. Device positioned.
삑삑거리는 소리가 센즈 그거랑 되게 소리가 닮지 않았어?
Device placed.
잠깐만.
10 seconds left. 5 seconds to insertion.
Barbed wire ready.
Bomb location secure.
Set barbed wire.
아, 뚫어달래도 안 뚫어주고.
Shield deployed. Razor boom going out. Sending out a shell.
조심해. 이거 그냥 거기 1층에 너무 높. 아니다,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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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지. 너 뒤에. 붉은 통로. 슬래지였어. 망치로 깨는 것도 아직 안 나왔는데, 깨고 지금 들어있는 건데. 1분 번. 어, 이쪽, 소리. 어, 이쪽 소리. 올 것 같아. 빠졌다. 아, 이, 이,
아, 머리 대게 졌다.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조피아 딴 데로 간 거 같거든?
응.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천천히 뒤로 칠게.
음. 오른쪽 아래 드론.
Down to 15 seconds.
너 가줘야 될 것 같아.
Time expires in 10 seconds.
거기서 오른쪽이거든? B 말고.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손 능력으로 죽였네. <laughs> 세 군데서 동시에 다굴 까네.
잘했어. <laughs>
어, 이제 이페실. 아, RN실. 이페실. 여기가 제일 고민이야. 뭘 해야 돼? 그래도 anchoring, 음, 필요한 거 얘기해.
일단 난 예거하고. 필요한 거? 뮤트?
음, 뭐야, 나 정예 스킨 껴놓고 제보는 그냥 일반 끼고 있었네.
<laughs>
왠지 항상 똑같더라니.
Secure the bombs.
이거 알 거야, 이제 RNC.
아, 방탄캠 들고 올걸.
아,
Healing station in position.
어?
아니?
어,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좆됐는데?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Bomb located by Op 4.
Deploying ADS.
불행할 거니까 안에 있어야겠다. 일벽 강화 안 됐다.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이렇게. 라이언. 여기다. 여기로 다 들어간다.
다 들어온다고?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여기에 한 명 있고, 여기 한 명 더 있고. 라이언. 위치 찍었지. 저기랑 저 옆방. 하나씩 다 있고. 왜? 아, 블리츠다. 안 싸워. 한 명 더 있어, 오른쪽에.
매버릭 있었고.
Cover me. Reloading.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그냥 이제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나갔다, 나갔다. 싸우지 말자. 와, 너 뭐야?
Friendlies victorious.
우,
Hostiles eliminated.
너 어떻게 했어?
뭘로?
와, 너 이거 사플한 거야? 개쩌는데, 이거?
돌아올 것 같아가지고.
아,
어차피 위에는 비질이 보고 있으니까.
아, 난 밖에 발이 깨질길래 아예 나간 줄 알았지. 판단 미쳤다. 좋아, 4대 3이야.
어, 뭐야, 이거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음, 매버릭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너 선택 내가 맞출게. 핑카?
아, 일단 핑카 들고, 그, 에이스?
에이스? 아, 그래. 하다가 바꾸면 되니까. 1대1 4니까. 그래도 일단, 수적으로는 우리가 꿀릴 거 없다.
블리츠를 해서 좀 밀어볼 수 있을까?
We need to locate a bomb.
근데 억가가 너무 심해. <laughs> 블리츠도.
음. 지금 근데 우리, 아, 몽타뉴 밴이네.
응. 몽타 밴이니까.
오사도 있다.
오사? 오사도 많이 뒤지지 않니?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 그것도 맞겠네.
정면만 뚫리면 핑카니까 좀 상쇄를 시킬 수 있긴 한데.
그렇지. 다 찍었어.
아, 그렇지.
저쪽 spawn을 할까?
야, 차라리 그 차 당기고, 아니 뭐래.
범퍼크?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범퍼카? 범퍼카로 갈래?
범퍼카에서 나 에이스로 가?
그래?
5 seconds to go.
응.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테라스 좀 잘 보고.
이게 다네. 왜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You have located a bomb.
우리가 유리해.
음.
에이, 아론이 혼자 있어.
아니, 혼자 있다고?
Incoming adrenaline boost.
응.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너무 욕심 부렸다.
The defuser is secured.
나이스. 그래, 챙겼어?
응.
나이스.
Adrenaline surge incoming.
이쪽쯤에 뒤에서 비질 소리 들려? 조심.
또 조용히.
Op 4 last stop standing.
다른 사이트에 있는 것 같아. 어, 아니다. 뛴다.
Adrenaline surge incoming.
와, 진짜 나 어떻게 했는지 알아, 방금 판단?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 어떻게 했는데?
비질 능력 써서 안 보였거든?
어.
뛰어가는 소리 듣고 여쯤이다 하고 말했어.
어,
그래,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우. 아, 좋았어.